내가 아까 그 모종 삽목한 것을 넣은 곳인데요. 자, 이렇게 지금 넣어놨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자, 속에, 예, 이 비닐로 완전히 밀봉을 해놨죠. 어, 그리고, 어, 터널 비닐이 덮여져 있고요. 그 다음에는, 어, 낙엽, 어, 보온 덮개가 덮여져 있고, 그 다음에 은박이 덮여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은박 역할은 햇빛을 차단하는데 활용하는 것이고요. 어, 지금, 어, 요것이, 예, 오늘 아침에, 예, 여기서 나온 것입니다. 자, 이것은 오늘 하루는 햇볕 차단을 위해서 은박을 덮어놨고요. 요게 삼 일 전에 나온 거고, 어, 그렇습니다. 여기가 지금 현재, 어, 삽목묘종이 계속 나오는 것을 여기 저, 이 하나의 경화시키는 거죠. 어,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 것이고, 어, 자, 어, 보시면은, 어, 온도가 딱 삼십 도로 돼 있죠. 요 삼십 도 전후가, 예, 이십구 도에서 삼십 도, 삼십일 도, 어, 요, 어, 이렇게 세팅을 해 놓으면은 가장 그 이 뿌리 활착을 하는데, 예, 그 온도가 적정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삽목묘종을, 예, 만드는 방법을 한번 직접, 어, 이, 예, 실행을 해 봤습니다. 자, 현재 지금 여기에 있는 그 삽목 모종들은 요즘에 지금 나갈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이런 것은 하나의 증식해서 어, 심는 용도로, 어, 나가는 것이고요. 어, 이제 앞으로 사월 달부터는 직접 재배용으로, 어, 이제 나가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삽목묘종, 음, 방법과, 어, 오늘 영농일기를 겸해서, 어, 촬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